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아우, 이쁘네요. 이 아이 얼마 전에 갖다 심을 때는 초록초록한 아이였거든요. 골든베어. 근데 이렇게 이뻐, 이쁜 색을 보여주네요. 어, 온 지 한 달도 안 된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 또 한 아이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이 아이도 어머, 어쩌면 이렇게 물들면 이쁠까요? 네, 아우 이쁩니다. 가격도 착한 아이였는데요. 이 아이는 피델레오인데요. 피델레오는 조금 몸값도 거한 아이인데, 아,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요. 이쁘죠? <laughs> 네, 또 요즘 이 아이가 좀 핫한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세툴, 세툴로사, 세툴로사. 이 아이 요즘 음, 핫한 아이죠. 이렇게 빨간 몽우리 안에서 하얗게 팝콘처럼 튀어나오는 이 아이가 활짝 꽃을 피워주는 그런 아이랍니다. 아, 이 아이는 천대존성 금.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제가 모노케로시스 금, 네, 제가 좀 금을 좀 더 발현하라고 커팅해 놓은 아이고요. 저, 아, 이 아이는 지금 약간 시들어서 제가 웨스트 레인보우 어, 요즘 분갈이 했다면 물 듬뿍 주지 마시고, 시들었을 때 물을 좀 듬뿍 준다고 어, 회복이 되는 게 아니라 어, 겉잎이 시들었다면 이 아이가 건강한 모습이 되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저면을 해줘서 뿌리가 어, 건강해졌을 때 해줘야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외부로 스프레이 한 번, 한 삼, 사일 있다가 한 번, 또 오늘도 스프레이만 살짝 해줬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화면으로 보실 때 어, 웨스트 레인보우가 건강해진 모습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저면을 해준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뿌리가 활착을 하고 물을 빨아, 빨아들일 수 있는 단계가 되면 그때 저면해 주셔도 늦지 않고요. 또 뿌리가 활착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저면을 해준다 하더라도 아이들이 그렇게 싱싱하지 않고 그대로 시들시들한데 거기 그 상태에서 물을 또 주거나 또 저면을 해주면 오히려 뿌리가 상한 부분을 통해서 썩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해주셨다면 스프레이로 한 달 정도 관리하신 다음에 어, 계절적으로도 이월을 벗어나서 삼월 중반이 넘으면 저면이든 물이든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 아이는 네, 핑크, 어, 호주 핑크 색깔 참 예쁘죠? 네, 지금부터 다육이들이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 계절이 올 거예요. 어, 제가 작년 삼월에 찍었을 때 뭐 로제라든가 가이아라든가 엄청나게 예쁜 색을 보여줬거든요. 여기 지금 이 추운, 어, 베란다에서 봄이 오는 걸 어찌 알고 다 이렇게 각자 자기의 몫만큼 색을 이렇게 이쁘게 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네, 저희 사라임에 이 아이는 커팅 하나. 아, 저희 집에 예, 이 아이 얼굴 두 개짜리 조그만한 이 조금이 화이트 그린이었는데요. 저는 이 아이도 분갈이를 가을에 해줬어요. 근데 분지를 이 아이는 조금 어린아이라 분지를 안 할 줄 알았거든요. 그랬더니 이 아이도 이렇게 이쪽에 얼굴 하나, 이쪽에 얼굴 하나 분지를 하는데요. 얼마나 복스럽게 분지를 전체를 하고 있는지 얼굴이 수도 없이 많아졌답니다. 아유, 이쁘네요. 네, 저희 바이솔도 하나 자라고 있고요. 바이솔은 제가 한참 안 보여드렸는데, 네, 여기 이렇게 바이솔도 건강하게 자라고요. 이 아이는 깍지벌레가 생겨서 제가 작년에 어, 많이 키를 줄여놓은 아이인데요. 겨울에 이렇게 잘 한쪽에 어, 여름 내 그냥 한쪽 구석 밖에 두었던 아이, 어, 추운 데서 이렇게 저희가 움츠리고 있는 사이 이 아이들은 봄을 만끽하기 위한 꽃몽우리를 이렇게나 예, 가득 품고 있어요. 저희 집 러블리 로즈, 이 아이는 백 퍼센트 잇꽃입니다. 아, 지금 약간 끼웃끼웃 옆으로 자란 아이들이 있는데요. 핀셋으로 마사를 가지고 얼굴을 반듯하게 세워줄 예정이고요. 러블리 로즈가 여기서 좀 더 자라면 목을 지지하기 위해서 지금보다 마사를 조금 더 목대를 지지하는 쪽으로 네, 이렇게 해줄 예정입니다. 아, 이 아이도 세상에. 아, 화면에는 약간 백분이 보이는데요. 실제 보는 거는 아주 짙은, 음, 빨간 자주, 네, 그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네요. 백운무인데 요즘 백운무 지금 꽃대가 물릴 때인데요. 저희께 조금 작은지 아직 꽃대를 물지 않았거든요. 약하더라도 꽃대를 물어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 아이 보이시죠? 생장점에서 요렇게, 어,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더니 얼굴이 두 개, 예, 이렇게 철화로 갈까요? 했더니 네, 군생으로 가고 있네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가운데 요 꼬집기 안 한 아이거든요. 네, 생장점에 이상이 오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특이한 모습으로 네, 군생으로 지금 또 네, 바뀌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석연화 금이죠. 석연화 금도 가운데 이렇게 예쁜 색을 발현하고요. 자보금, 전만한 아이 갖다 심었는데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인데, 네, 저희가 어, 얼마 전에 본 야생 콜로라타하고는 조금 네, 다른 또 아이죠. 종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아, 이 토이는 어, 잎장을 떼어서 잇고지만 하면 무조건 자구가 달리는 아이인데, 제가 잘라서 크게 키우지 않으려고 했더니 크지 않고 이렇게, 예, 멎어 있답니다. 예, 이 아이는 화제고요. 선버스트, 꼬집게 해놨던 선버스트, 네, 이렇게 얼굴이 세 개씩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여긴 두 개, 이 아이는 두 개, 이 아이는 세 개. 보이시죠? 아이고, 이쁩니다. 아, 장미허브 향이 너무 좋아요. 건드리면 향이 납니다. 이 아이는. 네. 이 아이는 네, 루비 리크리제, 네, 진주 목걸이죠. 어, 저희 집 진주 목걸이는 잎이 좀 길쭉길쭉해요. 제가 물을 많이 줘서 그럴까요? 라고 생각했는데 종류가 다른가 봐요. 동글동글하게 짧은 아이들이 있고 이렇게 잎이 긴 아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느 영상에서 보니까 어, 긴 잎을 자르고 띄고 심어주면 동글동글하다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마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네, 저희 라우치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 라우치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라우치 자구가 좀 자랐나요? 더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여기 이 아이는 스콜피오 델카로라는 아이고 지금은 색감이 이렇게 초록인데요. 이 아이도 조금 뿌리를 내리고 묵은둥이가 되면 물이 들지 않을까요? 좀 기대해 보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죠. 아, 여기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드금인데요. 어, 제가 분갈이해서 심어주려고 이렇게 들여온 아이랍니다. 네, 미처 오늘 분갈이를 못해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들 보여드리게 됐네요. 아, 이 아이는 하와시얼까 순대요. 우리, 어, 다육 여사님, 다육공방 여사님은 이 수가 번식을 참 잘하는데 제가 키우고 있는 이 수는 번식을 잘 안 해요. 음, 뭔가 잘못됐을까요? 그렇다고 뭐 죽지는 않아요. 모든 아이가 다 잘 크고 있고요. 저쪽에는 살짝 이웃집에 놀러 온 것처럼 있는 아이, 네, 방울복랑금, 아니 방울복랑 꽃대를 심어서 이렇게 자구가 나온 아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조금 있으면 머지않아, 아, 이 아이는 지금 자구를 내고 있고요. 어, 머지않아 이제 커피 향이 나는 꽃을 사월, 오월에 보여줄 아이. 지난번에 제가 한번 살짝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 이렇게 지금 자구를 늘리고 있어요. 이렇게 밸브 같은 특이한 요 모습을 이렇게 보시면 줄기 위에 촉에서 이렇게 늘리죠. 이러면은 촉수가 하나 늘어나고요. 저 촉과 촉 사이에서 또 예쁜 꽃송이를 내면서, 어, 커피향을 달달하게 뿌려주는, 네, 막살라리아죠. 네, 이 아이는, 어, 난잎처럼 생겼는데요. 난은 아니고, 어, 잎이 보통 난은 이렇게 검게 잘 죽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 아이는 그러지도 않아요. 참 신기한 아이죠. 일 년 내내 이렇게 푸른 난잎을 갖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인데요. 처음에 제가 이 퍼플 딜라이트를 다육인 줄 모르고 키우면서 물을 많이 주고 키울 때 키가 너무 잘 크고 목대도 막 잘생기고요. 이 아이는 막 삼십 센티미터도 크고 또 꾸불렁꾸불렁 휘기도 하고 어떻게 감당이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육이를 알고 난 다음에 이 아이는, 어, 많이 커팅을 해가지고 화분에다 다목하게 심고요. 물을 잘 주지 않아요. 그랬더니 위로 그렇게 웃자라지도 않고요. 계절이 되니까 이렇게 이쁘게 이 아이도 자기 이쁜 색깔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보여주고 물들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육이를 키우실 때 너무 물을 많이 주지 않으시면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웃자라지 않고요. 저도 이 아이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복하게 이쁜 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렇게 석연화나 이런 아이들은 건강한 아이들이라 냉해를 잘 안 입어요. 물을 좀 준다 해도. 근데 요즘 조금 블루드래곤이라든가 이렇게 조금 잎장이 물에 약한 아이들은 물을 주고 일주일 열흘 지났어도요. 그 아이들이 냉해를 입는데요. 어, 요런 부분, 잎장 부분이 요렇지 않고 맑고 투명하게 노란색을 띄우고 이 안쪽에 보면은 맑게 투명한 모습이 보일 거예요. 혹시 그런 아이들이 있다 그러면 흙에서 얼른 뽑으시고, 어, 가위로 그 잎장을 자르는 것보다는, 예, 저도 잎장 하나만 물렀을 때는 여름에 그 부분만 잘라서 그 잎장에 있는 물만 밖으로 빼내는데요. 요즘처럼 이렇게 냉해를 입었을 때 이 아이를 놔두면 이 안에 잎장에 물이 목대까지 들어가서 목대에 있는 부분이 녹을 수가 있거든요. 추위에. 그럴 때는 얼른, 예, 다육이를 뽑으시고 그 냉해 입은 잎장을 말랑말랑한 그 잎장을 떼어내 주세요. 그리고, 어, 한 이 주 정도 건조해서 마른하게 심어주시고 한 이 주 정도 물 주지 마세요. 그리고 그 나중에도 물을 주실 땐 마사 스프레이 정도만 주시고요. 이 아이가 뿌리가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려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또 여기에서 인사 나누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